잉글라바
밍라바 mYKo Log의 찐찐.
찐따입니다.
이번에는
오늘은 어, 미얀마 전통 음식을 파는 Mandalay TeaRoom이라는 밥집 겸 카페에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네, 한번 가볼게요.
가는 길을 둘러볼까요? 작은 골목에 이렇게 숨은 보석처럼 깔끔한 인테리어에 Mandalay TeaRoom이 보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볼게요.
탈 미얀마 감성의 예쁜 인테리어를 가진 Mandalay TeaRoom 내부의 전경이고요. 좌석은 열 테이블 정도 있고 이렇게 아가용 의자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족 단위 분들도 편하게 오셔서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주문한 미쉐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미얀마의 소수민족이 많이 사는데 그 중에서 샨족이 사는 샨주의 전통 음식 중에 하나예요. 고기는 뭐 돼지고기랑 닭고기, 뭐 소고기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이거 뭐지? 돼지고기, 돼지고기 시켰어요.
돼지고기로
웨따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탕!
이거는 탕,
요건 이름이 뭐죠?
뼈, 그 갈비뼈 탕 그런 것 같은데요.
갈비뼈탕. 저희가 주문한 거는 아니죠?
네.
주문한 건 아니고 그냥 서비스로 나오는 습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설명해주세요.
이쪽은 만달레, 만달린 난지독이라고. 이것도 유명한 음식 중에 하나예요.
요거는 취향 차이, 이제 저희 나라에서 고수라고 하는데 이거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풀이죠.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고수가 미얀마어로 난난핀이라고 한대요.
난남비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난난핀 마테바네 하면은 고수를 빼주세요라는 뜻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빼주세요.
그리고 저 음료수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음료수요?
네.
이거, 이거는 제가 조금 마셨는데 죄송합니다.
마셨는데 이름이 뭐예요?
이거는 미얀마어로 산초, 산초.
산초라고, 싼이 아마 쌀이란 뜻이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은 식혜, 식혜랑 비슷한 음료수고요. 그리고 저는 짠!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를 시켰는데 이거를 미얀마에서는 쌍켓?
산키트.
쌍켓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좋아하는, 아, 쌍킷이요.
영어, 영어 산키트.
썬키스트! 아, <laughs> 썬킷이 그 영어 썬키스트 그거를 말을 하는 건가 봐요. 근데 저는 이제 단 거를 싫어해서 설탕을 빼달라고 하는데 미얀마 사람들은 보통 음료를 달게 먹어서 항상 설탕이나 시럽을 많이 넣거든요. 그래서 혹시 저처럼 달달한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라고 말하면 되죠?
သကြားမထည့်ပါနဲ့.
<laughs> သကြားမထည့်ပါနဲ့ 라고 하면 된답니다.
사, 네, 사탕 빼주세요라고.
응. သကြား가 설탕이고 မထည့်ပါနဲ့가 넣지 말아주세요 라는 미얀마어예요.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생과일 주스인데 빨대를 얇은 걸 쓰다 보니까 건더기가 막혀서 나오질 않네요. 먹다 보니까 되게 매운데 그래도 이 매콤한 향에 이 낸낸핀? 고수의 향이 입혀져가지고 되게 향긋한 매력이 있고요. 특히나 제가 이 미쉐에서 좋아하는 거는 이거 보이세요? 이거 돼지 비계 튀긴 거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바삭바삭하게 약간 좀 크리스피한 느낌이 있거든요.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식감도 되게 재밌고. 그럼 뭐 특별한 게 없니?
이거요? 이거 특별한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 면 튀긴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아, 면튀김?
네. 이건 넣는 건데 이거는 마지막으로 먹으려고요.
맛있어서 아껴놨다는 찐찐이.
<laughs> 네.
봐봐.
취소 예배.
자, 지금 같이 온 친구가 <laughs> 이게 뭐냐고 물어보는데 이게 뭐지?
뭐라고? 아마 이거 펜.
진짜?
네.
오일 아니야?
少来，等下老板跟你讲说，不好意思，那个是加来的。
아니요.
아, 저는 이거 음식에 넣는 올리브 오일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손 소독제를 이렇게 예쁜 병에 넣어가지고 구비를 해놓으셨나봐요. 음식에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이거는 원래 이거 아니고 맥주병 그런 거예요.
맥주병?
녹색 그런 거는 그거 미얀마비아 그런 거 병이에요.
아,
아이디어 좋네요.
그러게. 어, 저희가 총 토탈 만 사천 짜에 tax 십오 퍼센트에서 만 육천백 짜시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가 다른 현지 로컬 식당에 비해서는 한 두 배 정도?
조금 비싸요.
음, 좀 비싼 편이에요.
네.
보면 저희가 시켰던 국수가 미쉐 삼천 짠, 난지도 삼천 짠, 그리고 커피가 이천 짜시고 나머지 그 제가 식혜, 식혜 같다고 설명드렸던 그거랑 오렌지 주스 각각 삼천 짝 시켜가지고 네, 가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삼천 그리고 음, 음료 네.
짠. 그래도 여기 되게 깔끔하고 되게 위생적인 식당 같거든요. 뒤에 보시면은 보이시나?
보여요.
네, 이렇게 오픈 주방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믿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금 길거리 음식 걱정되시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드셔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음에 또 다른 식당을 소개하는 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이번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